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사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적인 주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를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때와 시기에 관심을 갖지 말라고 하신 이후에 우리가 정말 관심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 알려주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사명을 주셨을까요? 참된 구원자를 모르고 세상 가운데 힘들어하는 인생들에게 참된 생명, 참된 구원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세상의 헛된 것을 섬기며 썩어질 이 세상의 것이 전부인 줄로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전해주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아무리 귀하고 복된 소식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전하지 않은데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는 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바로 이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삼았습니다. 세상 가운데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 이 세상의 헛된 것을 진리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참된 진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이 붙들었던 사명, 그것이 바로 그런 사명이었습니다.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놓았던 저들의 마음을 이제 우리가 품어야 될 때입니다. 우리는 더 높은 사명을 위해 일해야 됩니다. 사명의 수준이 높아가는 만큼 신앙의 수준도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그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숙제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마지막 때까지 계속 수행되어야 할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으로 믿음의 긴 여정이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은 그것, 한 걸음 더 나아가 누군가에게 내가 받은 복음, 내가 받은 구원의 감격을 나눌 수 있는 증인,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망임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가정과 일터와 삶의 터전에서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사명을 다짐하는 첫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